이번에 <laughs> 배울 작품은 I Believe.
아, I believe.
네. 저기 레벨은 High Intermediate.
어, 우리 없을 때 찍지 마시지.
<laughs> 자, 32 카운트 twirl.
우리 있을 때 찍지.
근데 얘가 왜, 아니야, 스텝은 쉬워요. 근데 왜 high냐면 태그가 4번 있는데 복잡해.
음,
그러니까 그것만 잘 생각해야 되는데 태그가 일률적이지 않고 첫 번째와 두 번째는 28카운트 후 restart. 그리고 세 번째는 8카운트 후에 2 카운트 hold하고 restart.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여덟 번째 wall에서 바로 18카운트인데 16카운트 하고 step change 하고 restart.
음,
그래서 아마 high intermediate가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자, 그러면 섹션 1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내가 지금 12시에 있어요. 그러면 왼쪽 8분의 1로 왼발 forward. 자, 이때 손은, 자, 손을 이렇게 들어서 손목을 이렇게 쭉 피세요. 그런 다음에 왼쪽 손은 그냥 자연스럽게 내리고, 자, 오른발 back부터 sway 할 때 손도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다시 forward sway. 그래서 1, 1, 2, 3 이렇게 돼요. 자, 다시 한번 여기 서서 시작. 1, 2, 3. Sway, back sway, forward sway를 한 다음에 오른쪽 4분의 1로 오른발 forward. 자, 왼발 forward 오른발 forward로 놓고 그대로 오른쪽 2분의 1로 back. 다시 오른쪽 2분의 1, 2분의 1 턴으로 해서 오른발 forward. 그 다음 뒤에서 앞으로 sweep. 자, 이렇게 해서 지금 3시 방향으로 갔죠. 크로스. 자, 다이아몬드예요. 자, back. 자, 왼쪽 8분의 1로 그 다음에 back하고 앞에서 뒤로 sweep. Sweep한 발로 그 다음에 behind. 그리고 12시 방향으로 와서 다시 forward, forward. 자, 여기 1번이에요. 그래서 다시 12시로 오시는 거예요. 자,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까지 쓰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자, 여기 8분의 1을 거쳐서 오시는 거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1시 30분, 8 and 1. 그래서 12시. 자, 섹션 2. 왼발, 지금 오른발이 forward로 가 있어요. 그러면 recover에 왼발의 체중을 분명히 실어야 돼. 그런 다음에 오른쪽 2분의 1로 6시 방향으로 forward. 그런 다음에 왼발 pivot. 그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오른쪽으로 pivot. Half turn을 하신 다음에 다시 3시 방향으로 사이드. 여기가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Together touch 오른발. 그 다음에 side rock 할 때 약간 몸통이 6시 방향으로 향해서 side rock, recover 할 때 12시를 향해서 두 팔을 쫙 벌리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ull turn을 두 번 해요. 자, 오른발 forward. 자, 2분의 1 돌아서 왼발 back, 다시 forward, 다시 back. 그래서 12시를 향해서 왼발에 체중이 서 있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자, 여기까지 이렇게 갔어요. 1, 시작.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자, 한 번 더. 자, 턴하실 때 저기 뭐야, 12시를 향해서 딱 집중을 하시고 하셔야지 사방을 두리번 두리번 하면 어지럽다 그랬죠. 다시. 이게 1, 시작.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자, 한 번 더. 자, recover의 왼발 체중 시작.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왼발의 체중으로 딱 서 있어야 돼. 자, 다시 1번부터 그럼 3번까지 연결해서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자, 한 번 더. 자, 음악이 되게 느려요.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했으면 자, 오른발 back rock recover. 자, 왼쪽 4분의 1로 사이드 오른발. 자, behind sweep. 자, 그 다음에 behind 오른발. 그 다음에 사이드로 돌 때 왼쪽 8분의 1.
그러면 여기가 7시 30분을 향해서 사이드를 놓고, 자, 거기를 그대로 forward rock recover 하신 다음에 오른쪽 2분의 1 그대로 돌아요. 그러면 1시 30분을 향해서 forward, 다시 7시 30분을 향해서 왼발 back, 이때 같이 hitch 들은 발로 back 할 때 몸통도 같은 방향을 보고 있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섹션 3예요. 자, 왼발이 서 있어요. 시작. 1, 2 and 3, 4 and 5, 6 and 7, 8. 몸 방향도 1시 30분을 향해서 다시. 아까 2번이 이렇게 끝났어요. 자, 3번 시작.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자, 한 번 더. 7시 30분과 1시 30분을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자, 시작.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자, 그러면 1번부터 3번까지 연결해 볼게요. 1번부터 3번까지 연결해 볼게요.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1, 2 and 3, 4 and 5, 6 and 7, 8. 이렇게 됐죠. 그럼 그대로 이 방향으로 왼발부터 walk 두 번. 그 다음에 크로스. 왼발 크로스, 오른발 side rock recover 크로스 하면서 6시 방향을 보세요. 그 다음에 basic. 자, 나이트클럽 basic, 사이드, 발 3번, back rock, recover. 다시 사이드, back rock, recover로 마무리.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끝났죠. 여기서 이렇게 끝났지. <laughs> 여기서 끝났어. 자, 시작. 1, 2, 3 and 4 and 5, 6 and 7, 8 and. 자, 한 번 더. 여기서 8, 7, 8에 이렇게 끝났어요. 오른발 back, 시작. 1, 2, 3 and 4 and 5, 6 and 7, 8 and. 자, 한 번 더. 4번 섹션 4 시작. 1, 2, 3 and 4 and 5, 6 and 7, 8 and. 자, 그럼 full count로 해볼게요. Restart 없이 그냥 완전히 full count로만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1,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3 and 4 and 5, 6 and 7, 8 and. 한 번 더 천천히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1, 2 and 3, 4 and 5, 6 and 7, hitch, 8, 1, 2, 3 and 4 and 5, 6 and 7, 8 and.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wall에 바로 restart가 있어요. 첫 번째 wall 28카운트 후. 그러면 첫 번째 wall은 12시에서 시작하는데 restart는 6시에서 해요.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1, 2 and 3, 4 and 5, 6 and 7, 8, 8 했죠? 그 다음에 자, 1, 2, 3 and 4 and 여기까지 하고 restart. 자, side rock recover 하고 다시 시작. 1 이렇게 restart 하시면 돼요. 6시 방향에서. 그러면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는 네 번째 wall. 네 번째 wall은 6시에서 시작해요. 자, 6시에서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1, 2 and 3, 4 and 5, 6 and 7, 8, 1, 2, 3 and 4 and 하고 다시 restart. 이거 두 개는 다 똑같이 28카운트 후에 각각 6시, 12시에서 하고, 자, 세 번째는 일곱 번째 wall. 일곱 번째 wall은 12시에서 8카운트 후에 2카운트 hold가 있어요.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이게 hold. Hold를 이렇게 하시고 나서 다시 1번을 들어가시는데 이게 바로 여덟 번째 wall로 시작돼요. 그러면 1, 2, 3, 4 and 5, 6 and 7, 8 and 1, 2 and 3 and 4 and 5, 6, 7 and 8 and 하면 16 카운트죠. 16 카운트 하시고 나서 오른발을 back 하고 왼발 오른발 walk. 그 다음에 다시 1번 1, 2 이게 step change를 하시고 나서 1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연습해 볼까요?